타이밍 느려?
공주 쉰다.
타이밍 느려?
오.
해야지. 아이.
형 한 게임 뛰어요.
나?
네. 저희 팀 여섯 명이어서
아니야, 안, 안 뛰는 게 나을 것 같아. 슛, 슛도 그냥 못 쏘겠어, 아예. 슛을 쏠 줄 못하겠어.
전 한 역할도 없는데 그냥 뛰는데.
나가 일단.
사람 수 맞춰서 하고 있는데.
광배 하이 비었는데. 야, 뒤에 비었잖아 이번에.
아이고.
다 빈 데만 안 주고 다 주고. 다들. 자, 화이트 등에 시간 다 써. 시간 계속. 줄 데가 없다. 줄 데가 없어. 원석이 어디가?
다시 돌려.
자, 백커리 쓰리.
오. 오.
와! 와!
그래, 인규 형이 뭐
진짜 잘한다.
와, 대박이었다.
아, 저 형도 이렇게 하면 한 사 개월 동안 가만히 있는데. 아, 너무 몰았으면 안 되는데 저. 레드는 아, 저 멤버로는.
아, 볼이 돌긴 도는데.
야, 지금은 쏴야지 광배야. 떨어져 있는데 앞에 씨, 저 패스를 준다 또.
안 돼.
저 새끼는 왜 다 청개구리야? 반대로 하는 거야 계속.
애매해, 참.
그렇지, 오케이.
아, 차라리 이게 낫다.
저, 저, 그렇지.
아!
아, 때려.
됐다, 됐다.
아, nice.
자, 백카우리 쓰리.
어우.
아가 나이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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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천천히, 천천히.
자, 시간 써, 시간 써, 그냥. 한 팔 초 남으면 해.
어, 역시, 역시 일 번. 아, 슛,
아이, 저런 슛이 없어.
됐다.
슛이 없어. 나이스.
와.
저렇게 시간 계속 쓰면서 한 골씩 넣어버리면 따라가는 입장에서 답이 없어. 그러니까 점점 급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턴오버가 많아지는 거야.
진짜 잘한다.
느리지.
다들 많이 늘었지?
빨리빨리 돌리긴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잘해요.
너도 많이 늘을 거야.
그치, 그치.
형이 형 바로 죽었다.
공격 시간! 공격 시간!
영욱이 형, 저,
하면서 자꾸 끌어봤자 공격 시간 남아.
그치. 오우, 씨, 잣됐다.
아!
네네네.
축발, 은태가 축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쏘라고 이씨.
그냥 들어가지. 아,
One shot. 어, 쟤는 진짜 다 반대로 하네. <laughs> 광배야, 지금 바로 잡자마자 때렸어야지.
청개구리. 청개구리, 청개구리.
어? 그러니까 누가 제 플레이는 약간 한 백구십오짜리. 그러니까 굳이 미드슛 안 쏴도 파서 키가 크니까 올라가는 것처럼 하잖아 지금 플레이를.
아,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아,
이거 봐, 뒤 삼 점 넣을 거 이 점 넣을 거를. 자, 좀만 더 해보자. 자, 시간은 많아, 시간은.
나이스. 돌려, 돌려.
아, 어떻게 저게 여기가
아이, 아니지. 아니지.
된다.
버텨봐야지. 아, 이것도 아니지.
오, 와.
어, 하이라이트다.
자, 끝까지 리바운드하고 나가버려야 돼.
어, 인경 개쩔어.
아, 씨.
너무 쉽게 들어가, 이규형한테. 이규형 아니 때렸잖아.
인경이 한 십오 득점 한 것 같은데.
나가, 나가.
아이고. 아, 드리블. 아, 씨, 짜증나.
뭐.
먹고 뛸 수 있겠냐?
어. 오, 야, 힘 좋다.
누가 나왔어?
동민이 형이.
나 숨겨진 슈터잖아. 히든 슈터.
형준아, 다리 좀 풀고 있어라. 뛰어야 되니까. 나 진짜 딱 처음에 팀 나눌 때 화이트 엄청 걱정했거든. 가드가 한 명이고 다 센터라서.
몇이, 몇 개야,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디로 뛰어? 하얀 거? 하얀 거?
하얀 거? 레드는 이게 문제라고. 공격이 너무 그냥.
저희한테 승종이 형이나 혁준이 형.
그럼 저쪽은 누구죠? <laughs> 저쪽은 가드가 아예 없는데? <laughs> 오이, 잘했다.
아이고. 오, 뭐야.
어,
잘했어, 잘했어. 자, 한, 한 십 점까지만 좁혀봐. 십 점, 십 점. 이제 이십 점 가까이 넘어가잖아, 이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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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우.
다시, 다시 밖으로. 오른쪽, 오른쪽.
많이 나지 아직? 열여섯 개 화이팅 화이팅! 열여섯 개요, 열여섯 개.
따라갈 수 있어.
밖에, 밖에.
그렇지.
올라가, 올라.
나이스.
잘 봤어, 이번엔 잘 봤어.
나이스, 나이스.
어이! 난장판.
밖에, 밖에.
오.
나이스.
바로 가, 바로. Nice.
뛰어, 뛰어, 뛰어.
Nice play, nice.
오케이. 자, 끝까지 하자, 끝까지. 자기 거만 길러, 자기 거. 자, 집중해서 리바운드 다 같이 하고.
아이고.
자, 블랙 공격, 블랙.
까비, 까비.
자, 턴오버 하면 안 돼, 턴오버 끝에.
화이팅. 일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하나만 메이드예요, 하나만 메이드. 광병 줘, 광병, 광병, 광병. 나이스, 됐다. 나이스. 올라. 아유.
나가, 나가.
삼십팔 초.
오,
<laughs> 참교육, 참교육.
아니, 이제 영민이 형 돌 때 안 붙어.
<laughs>
애들이 이제 다 알아. 형이 언제 쏠지.
십오 초. 구, 칠, 육, 오, 사, 삼, 이.
와. <laughs>